네, 이것 때문에 제가 그 호출 스택을 오늘 설명 같이 하려고 했는데요. 예. 이게 이 함수가 지금 어, 실행이 되잖아요. 이 시작 시간 여기 스크린 점 클릭에서 이 함수가 실행이 되고 나서 그 이 함수가 사라져 버려요. 이 함수는 실행이 끝난 거예요. 그래서 그 다음, 그 다음 이 부분, 이 부분 실행할 때는 이 시작 시간 정보가 없어져 버려요. 이게 그 호출 스택을 알아야 그거 어, 정확한 이해가 가능한데요. 그림판을 한번 써보죠. 네, 호출 스택을 여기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네, 이런 네, 긴 세로로 긴 하나의 통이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. 이름은 영어로는 call stack. 두 개의 예제를 제가 준비를 할게요. 여, 이거 코드 한번 그 실행 순서 그 맞추실 수 있나요? 실행 순서는 뭐 이거는 뭐 그 호출 스택이랑은 관련 없어요. 그냥 실행 순서를 맞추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D 이거는 지금 함수들 선언한 거죠. 선언. 그래서 실행과는 살, 실행과는 관련이 없고 여기 함수가 호출되는 거 D가 호출이 되면 이 부분이 실행이 되잖아요. 그래서 콘솔에 D가 찍히고 얘가 실행되면 콘솔에 E가 찍히고 그 다음에 얘가 실행되면 이제 이 부분이 실행되는데 B 선언을 하고 B를 호출을 해요. B를 호출하면 이 부분, 그 다음에 C를 선언하고 C가 호출되면 이 부분. 그래서 console log C가 찍히고 그 다음에 C가 끝났으니까 console log B가 찍히고 그 다음에 B가 끝났으니까 console log A가 찍히고. 제가 이렇게 그 흐름을 예, 실행 안 하고도 바로 설명을 드렸잖아요. D, E, C, B, A 한번 볼까요? D, E, C, B, A 이렇게. 이게 언뜻 보면 좀 복잡한데, 예, 언뜻 보면 좀 복잡한데 이거를 제가 어떻게 그 방금처럼 브라우저에 실제로 실행을 안 하고도 이 순서를 파악할 수가 있었을까요? 이게 바로 그 어, 호출 스택에 그 막 넣었다가 그 호출 스택에 함수를 넣어보고 빼고 이러면 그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호출 스택을 하는 이유가 이거예요. 이 스택이 뭐냐면 이 call은 이 호출은 이 함수를 호출한다 그거고요. 그 다음에 스택이 뭐냐면 동전지갑. 이거 동, 그 제가 정확한 정확한 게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동전이라고 생각해 주세요. 동전을 옆에서 본 모습. 아이고, 채팅창 때문에 안 보였구나. 네. 네, 이게 그 동전을 옆에서 본 모습이라고 생각해 주세요. 그 다음에 얘가 예, 이렇게 동전이 쌓이죠. 동전이 이렇게 이렇게 위에서 하나씩 여기서 이렇게 아래로 떨어, 예, 떨어뜨리는 거예요. 이렇게 동전이 쌓이겠죠. 이제 동전을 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여기가 입구예요. 입구. 동전이 이렇게 쌓였는데 동전을 뺄 때는 예, 여기 위에 거부터 이렇게 위 빼야겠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얘 빼고, 얘 빼고, 얘 빼고, 얘 빼고. 그 다음에 넣을 때는 또 이렇게 넣고. 네. 이거, 이걸 잘 보시면 이렇게 들어간 거, 얘가 제일 처음에 들어갔는데 빠져나오려면 제일 마지막에 빠져나와야 돼요. 그리고 다시 얘가 제일 마지막에 들어간 게 얘잖아요. 지금 방금 넣은 거. 근데 빠질 때는 얘가 제일 먼저 빠지죠. 이렇게. 네, 그 다음에 위에 거부터. 그러니까 먼저 들어온 게 제일 마지막에 빠지는, 그 다음에 제일 나중에 들어온 게 제일 먼저 빠지는, 이런 그 통을 생각해 보시면 돼요. 이런 통을 스택이라고 부르거든요. 자료구조예요. 자료구조인데 이런 통을 스택이라고 하고, 이 함수, 함수의 동작이 이 스택과 똑같다고 해서 네, 호출 스택이라고 불러요. 그래서 한번 코드를 한번 보자면, 이게 호출을 할 때마다, 함수를 호출을 할 때마다 이 함수를 스택에다가 넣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얘가 d 함수가 이렇게 들어가요. 이름은 d. 네, d 함수가 이렇게 들어가요. 아, 또 안 보였네. 네, 네, call stack에 들어가는 아까 제가 동전으로 예시를 들었던 걸 함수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건 지금 d가 호출되면 d가 실행이 되고, 그러면 여기 console log d. 근데 얘도 함수예요. 얘도 함수죠. 예, 이, 이렇게 호출할 수 있으니까 함수예요. 그래서 d가 실행되는 동안에 console log d, 얘도 호출이 되기 때문에 d를 실행하고 그 안에서 예, console log가 실행되면 이렇게 쌓이겠죠. 위에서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. 그 다음에 언제 나가냐, 얘가 실행이 끝나면 하나씩 예, 동전 위에 거 뽑듯이 이렇게 나가요. 그래서 여기서 그림을 하나 더 그리자면, 얘가 뭐냐면 저희 브라우저 콘솔이에요. 콘솔. 저희 그 이 웹브라우저 이거 이거라고 생각을 해주세요. 지금 깨끗한 화면.
어, 더 실감을 내기 위해서, 실감나게 하기 위해서 이거 하나 그려놓죠. 이렇게 이제 콘솔 같죠? 그러면 이제 console log 이거 얘가 이제 실행이 되는 거예요. 실행이 되면 여기에다가 D 하고 찍히겠죠. D. 이렇게 D가 딱 찍히고 얘 빠져나가죠. 이렇게 실행이 끝나면 할 일 다 했으면 빠져나가는 거고, console log D가 끝나면 이 함수도 여기 끝났죠. 이 함수 실행이 끝났죠. 종료. 그러면 얘도 이제 빠져나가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얘 끝났으니까 얘가 실행되어야겠죠. 그러면 E가 들어오고, 그 다음에 얘는 뭐겠어요? E가 실행되고 console log E. 네, console log겠죠. Console log 할 일 하죠. Console log 할 일을 하면 콘솔에다가 E 이렇게 찍고, 그 다음에 할 일 그 다 했으니까 사라지고, 얘 했으니까 얘도 함수도 할 일 다 했으니까 네, 사라지고. 지금 이 과정 이해 가시나요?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얘. 네, 얘가 이제 대박이죠. 얘가 얘만 이제 이해하면 호출 스택 이해 다 한 거예요. 그래서 에이비씨, 그 다음에 이거. 네, A를 실행을 했어요. A를 실행하는 순간 이거, 이 괄호가, 소괄호가 붙는 순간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. 쭉 A를 실행하면 지금 이 부분, 그 다음에 function B 이렇게 선언을 하잖아요. 근데 이 선언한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선언한 건 아무것도 아니고 이거 실행, B를 실행을 했죠. 이 실행하는 게 중요해요. 이거 실행하는 거, 호출하는 게 중요하거든요. A 위에 B가 이렇게 실행되니까 들어가죠. 그래서 B가 실행되고 B 부분, B 부분을 보니까 C, C 이거 선언한 거는 아무것도 아니죠. 이 호출된 거, 호출된 게 중요해요. 그래서 C가 호출됐으니까 이 C 부분이 실행이 되는데, 그러면 console log C가 있네요. 이렇게 C가 있고 얘는 뭘 하죠? 콘솔에다가 이렇게 C 찍는 게 자기 할 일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할 일 끝났으니까 이제 호, 스택에서 사라져요. 짠 하고, 그 다음에 C가 끝나면, console log C가 끝나면 이 function C도 끝나죠. 그러니까 얘도 할 일 다 했으니까 끝나고, 그럼 얘가 종료죠. 종료. 얘 종료면 얘 거 지금 현재 B 상태이잖아요. Console log B, 얘가 이제 호출되니까 들어와요. 이렇게 console log B 딱 하면 얘는 할, 자기 할 일 하고, B 이렇게 자기 할 일 하고 할 일 끝났으니까 사라져요. 그 다음에 B가 끝나면 이 console log B가 끝나면 이거 B, function B도 끝나죠. 그럼 이제 console log A 얘가 호출되는, 예, 실행되죠. 그 자기 할 일 하고 이렇게 A 자기 할 일을 하고 할 일 다 했으면 끝나고 예, 사라져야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console log A까지 했으면 이 function이 끝나죠. 예, function도 끝났으니까 자기 할 일 다 하고 사라지고 이렇게 종료. 아, 얘도 아까 종료됐었죠. 네, 이렇게 해서 모든 프로그램이 다 종료가 된 거예요. 네, 이렇게 호출 스택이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게 있기 때문에 저희 코드가 아무런 그 문제 없이 모든 게 다 순서에 다 들어맞죠. 이래서 예, 콘솔에는 D, E, C, B, A 이 순으로 찍히게 되는 거예요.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? 네, D, E, C, B, A. 제가 그거 아까 이걸 실제로 실행 안 하고도 이 코드만 보고 바로 할 수 있었던 게 이 호출 스택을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네, 여기서 D 실행되고 여기서 E 실행되고 여기서 이렇게 B, C 해서 C 먼저 실행되고 B 실행되고 A 실행된다. 이런 거를 알 수가 있었어요. 이거 조금만 이런 거 순서 좀만 바꾸면 네, 제가 방금 A를 B 위로 올렸으면 어떻게 되죠? console log A를 B 위로 올리면 콘솔에는 D, E, 그 다음에 A가 실행되면 A, 그 다음에 여기서 C, B, D, E, A, C, B 순서가 되죠. 한번 보면 D, E, A, C, B. 그래서 이것들을 어, 여러분들이 만약 호출 스택을 좀 익히고 싶다 하시면 얘네들 콘솔 순서를 막 바꾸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함수를 좀 중첩해서 많이 해서 막 console log를 여러 곳에 배치를 하시거나 해서 이 호출 스택을 처음에 이렇게 저처럼 그려보세요. 그려서 어, 호출이 되는 순간 여기다가 넣고 실행이 끝나면 이렇게 빠져나가고, 그게 네, 그렇게 하면 호출 스택이 이해가 될 거예요. 그래서 호출 스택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제가 오늘 약속이 있어서 좀 빨리 하고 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아직 호출 스택이 예, 좀 남았어요. 이게 제가 이거 할 때 에러가 났거든요. 보세요. 에러가 났는데 하면 예, 에러는 아니고 이거네요. 그 속도, 시간이 계산이 안 되잖아요. 시간이 계산이 안 되죠. 왜 그러냐면 여기 저희가 어, 비동기의 특성이 뭐냐면 이렇게 클릭을 하는 순간 이 호출 스택에 네, 이렇게 들어와요. 이렇게 예, 이 부분이 들어오는 거예요. 호출 스택에. 그래서 이 부분을 실행을 다 해요. 실행을 다 하고 나서 예, 할 일 다 하면 어쩐다 그랬죠? 이 부분이 사라지죠. 예, 할 일 다 하면 함수가 사라지면서 문제가 함수가 사라지면서 여기 안에 있는 변수들, 변수들을 다 싹 날려버려요. 그러니까 이 시작 시간과 끝 시간 얘네들이 다 날아가 버리는 거죠. 시작 시간과 끝 시간이 다 날아가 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클릭을 하는 순간 다시 얘가 생겼다가 들어왔다가 나가고 그 다음에 변수들도 다 같이 날아가 버리고, 그래서 이 시작 시간이 아까 날아가 버린 거예요. 그러면 이 시작 시간과 끝 시간을 어떻게 하면 이 비동기 함수에서 안 날아가게 할 수 있냐, 이게 핵심인데요. 이거를 하려면 네, 이때 스코프가 등장해요. 여기서 이렇게 다 꺼내면 돼요. 자, 이렇게 하면요. 만약 이 부분, 이 부분이 이제 클릭을 해서 여기에 들어왔다. 클릭을 해서 여기에 들어왔다 생각하시면, 생각을 해보시면 시작 시간을 이렇게 예, 수정을 하죠. 그 다음에 나중에 끝 시간도 이렇게 수정을 하겠죠. 끝 시간도 수정을 하고, 그러면 다 여기에 기록이 돼 있어요. 변수를 선언을 여기에 했기 때문에 저희가 시작 시간 시-, 세팅한 거랑 끝 시간 세팅한 게 다 여기에 기록이 되죠. 그래서 얘가 날아갔을 때, 얘가 날아갔을 때 이 variable 같은 것들 다 날려보낸다 그랬잖아요. 그런데 얘네들은 여기에 있어요. 네, 그래서 <laughs> 저희, 아, 수정님 안녕하세요. 그, 갑자기 뜬금 개그에 그 당해가지고, 네, 어디까지 했더라? 네, 그래서 네, 시작 시간과 끝 시간은 여기에서 선언되어 있기 때문에 이 function이 날아가든 말든 예, 값이 저장되어 있는 거죠. 이 차이를 아시겠나요? 그래서 아, 해볼게요. 초록이 되면 클릭, 클릭 딱 하면 이제 반응 속도가 이제 뜨는 거죠. 클릭하면 네, 이렇게.
이제 시작 시간 기록되고, 아, 이때 시작 시간이 기록이 되고, 이 초록색이 되는 순간 시작 시간이 기록됐다가 제가 클릭, 클릭을 하면 끝 시간이 기록돼서 이렇게 칠 초가 나오는 거예요. 해볼게요. 클릭 이렇게 하면 오칠삼 초 이렇게. 그래서 전역 범위에다가 이렇게 변수를 넣었기 때문에 이 function이 호출 스택에서 나가서 예, 날아가든 말든 시작 시간과 끝 시간은 계속 여기에 저장이 돼 있는 거죠.